자, 요즘 힘 뿜뿜 넘치는 분입니다. 고발하셨습니다. 그라운드 씨, 김성환 대표께서 민주를 대한민국을 구하자 메시지 전해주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성환 인사드립니다. 어제 민주당이 저를 감히 내란 선전죄로 고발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민주당이 가장 무서워하는 남자, 그건 바로 그라운드 씨의 김성환이요. 그라운드 씨가 선포하는 진리와 팩트에 겁을 먹었다는 겁니다. 지금 제 뒤에 국회가 있습니다. 국회에 당당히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라운드 씨를 내란 선전죄로 고발한 민주당, 이재명, 박찬대, 전용기, 정청래, 누가 됐든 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정정당당하게 김성환과 누가 대한민국인지 반대한민국 세력인지 가려보자! 본격적으로 연설 시작하기 전에 제 구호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지금 우리에게는 정신무장이 필요합니다. 제가 외칩니다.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저는 이 자리에 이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인지 규명하고 우리가 왜 싸워야 되는지 그 짧은 연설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이 자리에 삼십 대 일반적인 평범한 청년으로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한 국민으로서 바라보는 이 나라의 가장 심각한 위기는 무엇이냐? 첫 번째, 그것은 바로 안보 위기입니다. 여러분, 계엄령 이전에 국제정세가 얼마나 심각하게 위험하게 흐르고 있었는지 아십니까? 이천십사 년 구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십사 년 만에 중국 공산당이 태평양 방향으로 대한민국을 싹 쓸어버릴 만큼 위험한 아이씨비엠 미사일을 태평양 방향으로 방해, 발사했습니다. 이게 위험천만한 구월 달의 상황입니다. 이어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중국과 러시아가 사상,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해상연합훈련을 했습니다. 동해상에서. 그 다음에 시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김정은이가 러시아에 북한군을 파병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시월 달에는 또한 중국이 대만 포위 훈련을 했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김정은이가 북한의 군 장성들을 모아놓고 세계 삼 차 대전이 임박했으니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계엄 이전의 상황인데, 여러분, 정상적인 국가, 정상적인 국회라면 이러한 위험 상황 속에서 무엇을 준비하는 게 맞습니까? 싸울 준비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위험한 상황 속에서 이 국회는 무엇을 했는가? 우리의 전쟁 역량, 안보 역량을 약화시켰습니다. 북한의 드론에 대비할 수 있는 드론 예산 삭감! 두 번째로는 초급 장교들, 전선에서 싸울 수 있는 초급 장교들 복지 예산 삭감! 북한 미사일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킬 체인 예산 삭감! 방어체계 삭감! 응징보복 시스템 삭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한테 대한민국을 넘겨주겠다는 이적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이 위기 속에 대한민국의 국민 국민들로서 자유를 원하는 국민들로서 나와서 이제는 무엇을 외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를 허락하라! 대한민국의 주권을 바로 세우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예산, 이 위험한 자들이 국회를 장악한 것만으로 이 위험한 천만한 일을 벌이는데 이 자들이 정권을 잡으면 얼마나 위험한 짓을 벌이겠습니까? 이 예산 복고, 예산 탄핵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망가뜨려 놓은 원전, 원전 시장을 완전히 복구시켜 놓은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미국과 엠오유 체결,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과 미국의 원전 노하우가 합쳐져서 세계 최강의 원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었던 게 그것이 바로 계엄 이전의 상황입니다. 근데 이 국회에 특히 민주당 이자들은 원전, 예, 원전 예산 중에 아주 중요한 선진 기술 원전 예산 관련 예산을 삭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미국이 지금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전기가 필요하고 에이아이 센터를 위해서 전기가 필요하고 또한 전 세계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 원전 시장을 반격하고 억제하기 위해서 미국은 새로운 파트너가 필요한데, 그래서 우리나라 원전 경쟁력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요 안보 자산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예산 삭감한다는 것은 한미동맹 파탄을 위해서 또한 두 번째 이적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제가 바라보는 두 번째 이 나라의 위기는 뭐냐? 민주주의 위기입니다. 여러분, 이 민주당의 당대표 전과 사범 다섯 개의 재판, 열두 개의 혐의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범죄자가 무려 계엄 이전에 탄핵 시도를 스물두 번, 계엄 이후까지 합하면은 스물아홉 번. 근데 그 목적이 무엇이죠? 이재명 방탄입니다. 왜? 검찰 탄핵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이재명 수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사원장 탄핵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문재인 정부 때에 사드 기밀을 중국에 넘겼는데 그거를 수사하고 감사하는 감사원장을 탄핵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유의 사태, 스물아홉 번의 탄핵의 이면에는 이재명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반국가 단체의 이적행위가 숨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굴 믿어야 됩니까? 수사기관 무너졌습니다. 정치화됐습니다. 사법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무엇이 남았습니까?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국민들, 자유민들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우리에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국민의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 민주당이 얼마나 겁을 상실했는가. 어제 저를 비롯한 여섯 명의 유튜버를 무려 내란 선전죄로 고발을 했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단톡방에서 국민들이 민주당이 원하지 않는 자료를 공유만 하더라도 이제는 그 국민도 고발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감히 그들을 선출해준 국민들에게 겁박질하고 있는데, 이자들에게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국민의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이 엄혹한 세월, 이 엄혹한 시대, 이 우리는 어떤 기점에 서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라는 기로요. 북한과 중국이 주도하는 전체주의냐, 미국이 주도하는 해양 세력과 자유세계냐입니다. 이 중요한 기로에 우리 국민들이 힘써서 뭉쳐서 싸운다면 대한민국은 자유화가 될 것이요, 통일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외칩시다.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